안녕하십니까. 많은 분들이 힘든 삶을 살고 계시는 요즘 추석 연휴라도 최대한 풍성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떤 분들한테는 이 행복해야 될 추석 연휴가 오히려 고통의 시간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, 오랜만에 모인 친척들이 이런저런 잔소리하면서 끌거대는 경우, 특히 결혼 문제, 취업 문제 뭐 이런 것들, 그런 것들로 인해서 오히려 더 고통스러울 수도 있고, 특히 며느리, 며느리 분들의 그 전 부친다고 정말 너무나도 차례상 준비하는 과정에서 너무나도 그런 힘든, 또 그런 부분들이 또 많은 오히려 고통이 되기 때문에, 자, 그런 의미에서 어떤 집안이 가장 화목하고 풍요로운 집안인지 나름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종합해서 순위를 좀 매겨봤습니다. 자, 일 위는 부모님까지 다 같이 모시고 온 가족이 다 같이 해외여행을 가는 집안. 자, 이 보수적인 집안에서는 완전 이거 쌍놈 집안 아니냐, 제사도 안 지내고 뭐 그럴 수 있는데, 결국은 산 사람들이 다 같이 행복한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, 그리고 뭐 자식들이 부모님 모시고 해외여행 가는 거, 이거보다 더 큰 효도가 있습니까? 자, 그래서 일 위로 뽑아왔고, 그 다음 그나마 조금 경제력은 조금 떨어지지만은 부모님까지 다 같이 모시고 국내 여행이라도 가는 집안들, 뭐 그런 차례상 차리는 스트레스 없이 얼마나 좋습니까? 자, 그 다음 삼 위. 어, 어쩔 수 없는 집안의 그런 전통을 거스를 수 없어서 다 같이 모여서 차례를 지내는데, 며느리들만 고생을 하는 게 아니고 전 가족이 다 같이 시아버지, 시어머니 할 거 없이 전 가족이 다 같이 가사노동을 하는 집안. 어, 뭐 그렇게 놀러가는 재미는 없어도 나름 그래도 가족의 화합하는 의미에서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사 위부터는 좀 빨간색으로 좀 부정적인 의미로 표시를 해봤는데, 사 위는 다 같이 모여서 차례를 지내는데 며느리들만 죽어나는 그런 집안들. 자, 정말 반성해야 됩니다. 전형적인 옛날 우리 모습이죠. 뭐 대부분의 옛날 집안들이 이 사 위에 해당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최하위는 이거는 뭐 그냥 콩가루 집안이죠. 이런저런 핑계 대면서 뭐 아예 모이지를 않는 집안. 이거는 뭐 사실상 가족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어, 더 이상 뭐 가족이라고 할 수가 없지 않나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